너무 멍청해서 잡힌 거물급 간첩이 궁금하지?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. 어, 먹방계 초초초 엘리트 정은이처럼 간첩계에도 초초초 엘리트가 있었단 말이야. 천구백칠십사 년에 잡힌 간첩 최수정을 수사해보니 이미 두 차례나 한국에서의 간첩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북한으로 돌아갔던 핵심 간첩이었단 말이야. 정치경제대학을 졸업하고 삼 년간 공작원 전문교육을 받은 수재였단 말이야. 게다가 더 수사해보니 무려 일곱 개의 간첩망을 지도하고 검열하고 있었고, 요 간첩망에는 한국 정당의 간부, 대학 교수, 교사 등 정치와 교육적 인물들이 있었는데 그중 삼십 명을 체포했다고 한단 말이야. 한국 정치와 교육을 빨갛게 적시려고 한 최수정은 김일성에 대한 존경과 사랑이 엄청났는데 결국 이 사랑 때문에 잡혔단 말이야. 최수정은 대전역 앞을 걷다가 우연히 김일성 모형을 태우는 화형식을 봤는데 그걸 보고 눈이 돌아가지고 하숙집에 돌아와서까지 너무 화가 나서 엄청난 분노를 표했다고 한단 말이야. 요걸 이상하게 본 하숙집 주인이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그대로 잡혀버린 거란 말이야. 사랑을 하면 바보가 된다는데 최수정 요놈의 새끼가 왜 그렇게 김일성을 사랑했는지는 일성이 자신도 모를 거란 말이야.
야, 청탄아, 너도 저렇게 나 사랑하지?
<laughs> 예, 저는 막 수령동지밖에 없습니다. 수령동지에 살고 수령동지에 죽고.
그러면 있잖아, 너가 남조선에서 간첩 활동을 막 하고 있어. 근데 막 광화문에서 내 모형을 갖다가 그냥 막 불에 막 태워. 그러면 뭐라 그럴 거야?
와, 존나 맛있겠네.